새 옷은 아닙니다만 오늘의 기후가 소비자기후행동과 함께 의류 폐기물을 줄이기 위한 여러분의 사연을 매주 월요일과 금요일에 소개합니다. 지구를 위한 옷장 사연 공모전 새 옷은 아닙니다만 오늘 사연은 아로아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제목 임신부라뇨 아로아입니다. 제 옷장 한 구석에는 슬프고도 웃긴 전설이 담긴 옷이 한 벌 있습니다. 이름하여 망부석 멜빵 치마. 그 치마에 얽힌 웃픈 이야기 한번 들어보실래요? 저는 로맨틱하고 귀여운 스타일의 원피스를 좋아합니다. 초등학생 때 만화영화 플란다스개를 보면서 네로의 여자친구 아로아가 입은 원피스에 푹 빠졌죠. 19세기 유럽 농촌 소녀들의 일반적인 의상으로 원피스 위에 앞치마를 묶는 형식인데요. 아로아가 입은 모습이 어찌나 깜찍하고 예쁘던지요. 저도 아로아랑 똑같이 입고 싶었지만 현실은 21세기 한국이고 제가 그렇게 입으면 밥하다 말고 뛰쳐나온 줄 알겠죠? 그래서 좀 비슷한 분위기를 풍기는 멜빵 치마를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운명의 그날인 5년 전 겨울, 귤 까먹으면서 인터넷 돌아다니다가 화보 속에 멜빵 치마를 입은 모델을 보게 된 겁니다. 아니 진짜 너무 귀엽고 예뻐서요. 바로 그때 뇌는 착각의 늪으로 우리를 인도하죠. 나도 저 옷을 입으면 저렇게 예쁠 것이다. 그때부턴 걷잡을 수 없게 됩니다. 검색부터 결제까지 한달음에 마무리하죠. 그렇게 제 손에 들어온 멜빵 치마. 택배 상자를 열면서 부푼 마음으로 치마를 들어 올렸죠. 순간 불안감이 엄습했습니다. 이게 누빔 멜빵 치마인데요. 뭐랄까 가볍긴 한데 너무 크고 두껍고 항아리 모양인 거예요. 한마디로 너무 거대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니야, 입으면 괜찮을 거야. 자기 암시를 걸었죠. 그리고 모델이랑 똑같이 목폴라를 받쳐 입고 멜빵 치마를 입었습니다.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 거울 속에는 불곰 한 마리가 서 있었습니다. 안 그래도 튼실한 제가 3배는 더 커 보였어요. 아, 이게 내가 생각한 그 아로아의 귀여움이란 말인가.
혼란이 몰려왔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5만 원 넘게 주고 산 치마였던걸요. 외출을 감행했죠. 당당하게 지하철을 탔습니다. 그런데 어떤 할머니가 저를 뚫어지게 보시더니 아이고 여기 앉아. 임산부가 그렇게 서 있으면 안 돼? 몹시 큰 소리로 이러시면서 제 손을 끌고 가서 자리를 양보하시는 겁니다. 끝끝내 저는 제가 임산부가 아니라는 말을 꺼내지도 못했고요. 그저 성모 마리아처럼 인자한 미소를 머금은 채 약속 장소까지 쭉 앉아서 갔습니다. 이후 제 옷장 속에서 그 원피스는 망부석이 되었죠. 살 빼서 입겠다고 고이 모셔둔 지가 언 5년. 이번 이야기를 통해서 깨달은 진리는 단 하나예요. 모델이 왜 모델이겠는가? 옷이 아니라 사람이 예쁜 거다. 그럼 이만 저는 개천가로 뛰러 나갑니다. 아, 멜빵 치마는 옷장에서 5년 동안 망부석이 됐지만 그래도 이번 사연 덕분에 자연드림에서 드리는 항암현미 4kg을 받으시잖아요. 그럼 멜빵 치마가 제값을 한 거죠. 저도 뭐 인터넷으로 옷 샀는데 상상했던 거랑 달라서 당황한 적이 몇 번 있고요. 다들 그런 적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패션 모델 어떤 분이 나와서 얘기하는 거 보니까 어떻게 옷을 입냐에 따라서 3kg이 왔다 갔다 한대요. 우리 몸의 형태가. 그래서 이건 뭐 <laughs> 아로하님 이 치마를 입고 샀으니 안 입을 순 없고 입고 나가셨다가 정말 재밌는 일을 겪으셨네요. 이런 사연 솔직하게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연드림에서 드리는 항암현미 4kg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영국 엘렌 맥아더 재단에 따르면 해마다 전 세계에서 1,000억 벌 이상의 옷이 만들어지는데 그중에서 73%가 소각되거나 매립된다고 합니다. 1초에 2.6톤의 옷이 버려지는 건데요. 지구를 위한 옷장 사연 공모전, 새 옷은 아닙니다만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립니다. 사연 올리시는 방법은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는 샵 0999로 생방송 중에 문자 주시거나 오늘의 기후 밴드에 올려주시거나 pdnkj@obs.co.kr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일주일에 두 분씩 사연 뽑아서 연말까지 오늘의 기후에서 낭독합니다.